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오늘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증시가 아, 이게 정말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혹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말 거의 패닉 셀, 패닉 셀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큰 낙폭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흐름에 우리 에코프로도 피해갈 수는 없었죠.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였고, 우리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다시 한번 저점을 깨는 그런 장세를 보여줬는데, 자, 지금 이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결국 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오는데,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기회를 누구나 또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현재 이런 시장의 악화, 그리고 미국에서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이런 전쟁 리스크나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장세가 계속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에코프로 그리고 이차전지의 기회가 이제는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흐름들이, 어, 이차전지에 대한 흐름들이 최근에 오히려 안 좋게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시장에 따른 또 낙폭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또 낙폭 과대로 반등은 더 크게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런 흐름들이 과연 언제쯤 나올 것인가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하나 먼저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가 뭐 우리 에코프로나 코스닥이지만 현재 코스피로 같이 움직이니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코스피가 백 포인트 정도가 하락을 했던 게 이천칠 년도 이후에 거의 열 건밖에 안 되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낙폭인데요. 자, 오늘 이렇게 일 일차 낙폭이, 지난주 금요일날 낙폭이 나오고 나서 일 일차 또 한 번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백 포인트 이상 낙폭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틀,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또다시 낙폭이 나오느냐, 지금까지 역사적으로는 그랬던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거. 그러면 내일은 이런 과대 낙폭에 대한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장에 과열된, 어, 시장의 흐름에 따라 하락을 했던 게 저는 어느 정도 분명히 회복은 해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내일 어쨌든 반등은 나올 텐데, 그러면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앞으로 지속이 되어 간다라고 하면 반등은 언제 나오고 우리 에코프로는 도대체 언제 올라갈 수 있을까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걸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음, 금리나 이슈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최근에 전기차 화재 사건도 있었잖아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지금은 시장 시황을 우리가 알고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상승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고 제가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보면은 경제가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라는 게 있으면 이거를 또 하나로 비교를 해보자면 경제가 만약에 우리 사람이고 금리 인하가 어, 응급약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아플 때 응급약을 찾죠. 뭔가 내가 몸에 기조, 좀 이상한 기조가 있거나 어, 내가 뭐 의사, 어, 병원에 갔는데 어, 어디가 좀 안 좋다라고 내, 내용이 나와서 그 내가 약을 처방받아야 돼. 그래서 그럴 때 응급약을 처방받죠. 경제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디선가 뭐가 하나씩 삐그덕 삐그덕 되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라도 금리 인하에 대한 카드를 계속해서 꺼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건 결국 경기 침체에 대한 스타트 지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천구백구십 년대에도 금리 인하가 시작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언제부터 상승하느냐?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 나고, 되고 그 다음부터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에도 금리 인하가 시작을 하고 나서 경기 침체로 하락을 하고 다시 한번 상승을 했다가 또 이천팔 년도 때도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렇게 침체기가 왔다가 금리 인하가 좀 안정이 되고 나서 또 상승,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흐름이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이게 이전에 역사적으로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던 걸 역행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이차전지, 특히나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 더 제가 호재라고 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차전지는 무조건 더 큰 수혜를 받아볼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물론 지금 이런 낙폭이 꽤 미국의 침체기 그리고 현재, 어, 많은 요인들 때문에 어, 대선에서 뭐 트럼프에 대한 뭐 아이알에이 뭐 법안 폐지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왔지만, 결국에 우리가 이런 것들은 지금보다 중-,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결국 전체적인 시장이, 시장의 분위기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금리 인하가 된다, 되어 간다라고 하면 처음엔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경기 침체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 침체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에이아이를 이끌었던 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쪽으로 흐름들이 갔던 종목들에서 꽤 큰 낙폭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지금까지 힘을 못 줬던 우리 이차전지 관련 섹터들이 어느 정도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뼈아픈 낙폭이 나왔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이 구간은 어, 더 떨어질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하면 되는, 매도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게 더 이상 안 좋아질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렇게 또 떨어져 버렸어요. 사실 저는 이렇게까지 팔만 천 원까지, 어, 팔만 천 원까지 내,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역시나 어떤 종목이라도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없다라는 거. 그런데 오히려 이런 시장의 낙폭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고, 그렇다라고 할 때 좀 빠르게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을 저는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이 전기차에 대한 좀 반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인천에서 화재 사건이 나왔고, 그런데 그거 알고 보면 다 중국산 배터리인 거 아시죠? 네, 그 국내산 배터리 아니고 그 벤츠, 벤츠에서 지금 중국산 배터리 뭐 씨에이티엘이냐 뭐 다른 거냐 지금 갑론을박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더 우리나라 배터리가 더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걸, 어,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차 전지는 결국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단기적으로 캐즘이다 뭐다 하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계속해서 캐즘 이야기가 도대체 언제부터 나온 거냐, 지금 작년 말부터 나온 건데, 이런 흐름들을 한번 분명히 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가격이 과열됐던 건 맞잖아요. 네, 가격이 이 차 전지의 상승보다는 과열돼서 올라갔던 건 맞아요. 네, 물론 우리나라 중심 또 테슬라가 올라가면서 이 차 전지가 더 주목받으면서 올라갔던 것도 맞는데, 그런데 이 과열됐던 게 충분히 기간적 조정을 줬다 생각하고 있고, 이런 구간에서만큼은 앞으로는 이런 금리 인하가 지속이 되어 가면서 저금리 시대로 가면서 다시 한번 이 차 전지의 반등세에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어, 하지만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 우리는 긴 호흡으로 아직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걸 꼭 인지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오늘의 하락이 결코 백 퍼센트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만 보기엔 좀 그렇다라는 건데, 자, 지금 수급을 보면요. 이 저점에서도 정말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드디어 매도세가 나가고 있, 있어요. 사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못 올라갔던 게 지금까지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팔지 않아서 너무나 많이 물려있어서, 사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거기도 한데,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들이 좀 더 나가줘야 주가가 올라가는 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패닉이 오다 보니까 개인들은 나갔고 여기에 따른 외국인과 기관에서 그 물량들을 잡아먹는 모습, 앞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 우리는 시황에 집중을 해야 되고요. 시황의 시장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브리핑을 항상 챙겨봐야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봅시다. 이차전지가 올라가면, 이 섹터가 올라가면 에코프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섹터의 그런 대형주 중심으로 같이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황적인 부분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저한테 좀 많은 분들이 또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댓글로도. 그래서 제가 이런 시황적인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받을 만한 내용들을 제가 지금도 커뮤니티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커뮤니티 방에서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 상당히 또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같이 저 박프로와 함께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그리고 지금 시황, 시황적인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고 에코프로를 우리가 지금 어떤 식으로 이끌어 나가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제가 이끌어 나가니까요. 커뮤니티 같이 오, 저와 함께 해나가고 싶다라고 하면 제 번호로 여러분들 어, 에코라고 한, 한, 어, 문자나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링크와 함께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브리핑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일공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에코라고 문자 한 통 주시고, 대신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제가 내일 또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어, 좀 자주 찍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항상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하고요. 제가 오늘 좀 나스닥장이나 지금 선물시장 좀 볼 게 많아서 제가 나머지는 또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내일장도 너무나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제가 내일은 어, 장중이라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어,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